반갑습니다. 근년에 중국이 이제 빠르게 발전하면서 우리가 중국을 어떻게 대하느냐 하는 것이 점점 어려운 그 문제로 등장했습니다. 예, 바로 이웃 나라가 갑자기 커지면은 좋은 소식인 경우가 드뭅니다. 개인도 바로 이웃에 살던 사람이 갑자기 권력이나 돈을 많이 모으면은 뜻밖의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나라의 경우에는 그것이 이제 크게 확장되어 갖고 다가와서 보게 됩니다. 중국의 문제가 이제 심각해졌습니다. 이렇게 이웃이 커졌을 때 작은 나라가 취할 수 있는 대응법은 마땅치가 않은데 그 유형이 둘로 나뉩니다. 하나는 큰 나라의 지배 집단하고 작은 나라의 지배 집단이 핵심 가치를 공유할 때 그 작은 나라의 지배 계층은 그들의 이념을 자기 인민들에게 강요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궁극적으로 그 강대한 이웃의 괴리 정권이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 핵심 가치가 다를 경우에는 작은 나라의 지배계층은 많은 것을 큰 나라에 양보하면서 자기의 핵심 가치를 지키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이제 묵종, acquiescence가 나옵니다. 그런 것이 그 변화된 환경에 대해서 적응으로서 선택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적응적 묵종, adaptive acquiescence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북한은 이미 그 전자의 경우로서 중국의 실질적인 괴뢰 국가가 됐고, 우리 이제 대한민국은 적응적 묵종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거의 모든 문제에 있어서 중국의 사전의 양해가 필요한 부분이, 중요한 부분은 외교를 물론이고 다른 국방과 같은 문제에서 중국의 사전 승인을 얻지 않으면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려운 처지에 놓였는데, 그러한 처지, 적응적 묵종을 흔히 핀란드화라고 부릅니다. 이 Finlandization이라는 말은 처음엔 독일 사람이 쓰기 시작했는데 그것은 20세기 전반부터 그 냉전 시대까지 핀란드가 러시아의 위세에 적응하면서 취한 일련의 정책을 가리킵니다. 우리도 핀란드화의 길로 상당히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우리가 좀 늘 고려를 하고 그 Finlandization의 포함하는 위험에 대해서 주의를 해야 됩니다. 우리 경우에 중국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 말고 또 어렵게 만드는 것은 중국의 한반도에 대한 그 태도입니다. 이번 천안함 사건이나 연평도 사건의 경우에도 보다시피 북한이 무도한 공격을 했는데도 북한을 감싸고 돌고 어떻게든지 간에 북한을 보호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것이 문제인데 그런 태도를 취하게 된 그 사정을 우리가 좀 알아야 효과적인 대응을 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의 태도를 이해하려면 중국의 현대사를 바라보는 입장을 이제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어떤 면에서 중국 현대사는 1842년에 시작되었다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아편전쟁에서 중국이 일패도지했습니다. 그 당시는 범선인데 나무로 만든 그 목선을 갖다가 돛을 달고서 온 배에 영국 수병들이 몇 명이나 탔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작은 병력에 중국 청의 군사들이 전혀 대응을 못했습니다. 기술적인 차이가 크면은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중국이 서둘러 남경조약을 맺고 홍콩을 영국에 할양하고 이제 나라 문을 열었습니다. 그 뒤로 서양 열강들이 다 중국을 이제 만만히 보고서 들어와 가지고 마음대로 행동했습니다. 이권을 빼앗아가고 조계를 만들어갖고 치외법권을 강요하고, 그런 시기를 중국 사람들은 백년국치라고 부릅니다. 한 세기 동안 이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끝난 것은 태평양 전쟁에서 미국이 이겨가지고 중국과 일본 사이 싸움인 중일전쟁이 갑자기 끝나서 중국이 승전국 대우를 받게 되는 때. 문제는 지금 중국을 다스리는 공산당 정권은 거기서 끝낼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첫째, 이긴 것은 실제로 미국이지 중국이 아니었기 때문에 내용적으로 빈약하다는 것. 두 번째는 그 주역이 그나마 중일전에 이긴 주역이 장개석이 이끈 국민당 정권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국민당을 축출하고 정권을 장악한 공산당 정권으로서는 백년국치를 끝냈다는 공을 그 사람들에게 돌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년국치의 끝을 중일전쟁에서의 승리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내세우는 것이 한국전쟁에서의 승리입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아는 것처럼 중국은 6.25 전쟁을 공식적인 명칭인 코리안 워 대신에 항미 원조 전쟁이라고 부릅니다. 미국에 대항해가지고 북한을 원조해서 싸운 전쟁이라고 하죠. 그리고 거기서 이겼다고 주장합니다. 그렇게 세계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와 싸워가지고 이긴 전쟁, 당시 소련조차도 무서워서 나서지 못했던 전쟁에 혼자 참가해서 이겼다. 승전의 영광을 오로지 우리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백년 국치를 끝냈다고 이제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 중국으로서는 북한을 감싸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기들이 이긴 전쟁에서 보전된 나라가 망한다는 것은 그 승전의 광휘를 덜게 마련입니다. 더구나 그들이 미 제국주의의 괴뢰 정권이라 부르는 남한이 대한민국이 잘 사는 것을 대비되기 때문에 더욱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우리를 곱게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현대사의 구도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중국 사람에게는 목에 걸린 가시처럼 여겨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중국은 북한을 계속 원조해서 지탱시키고 우리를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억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북한 정권을 유지시켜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실익들이 중국으로 하여금 북한을 돕도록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울타리 역할을 한다거나 자기들보다 더 그가 그 공산주의가 심한 폐해가 큰 나라가 있음으로써 국내적으로 정치적인 자산을 얻을 수 있다든가 북한이 망하면은 피난민이 발생한다든가 등등 그러한 실익의 문제에서 중국이 북한을 감싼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제가 보기엔 그건 부수적인 것입니다. 중국처럼 역사의식이 강한 나라에서는 현대사를 바라보는 그 틀에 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틀을 우리가 계속 허물고 있습니다. 그것이 중국 사람들에겐 곤혹스럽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늘 떨떠름한 태도를 취하고 이미 확정된, 자기들로서는 확정된 역사적 구도를, 역사적 전망을, 역사적 해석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북한의 붕괴를 그냥 바라보고 있지 않을, 바라볼 수가 없다는 그러한 사정이 중국으로 하여금 많은 외교적, 현실적 비용을 치르면서도 한반도가 현상을 유지하도록 애쓰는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감사합니다.